안녕하세요. 한화 소식만 전해드리는 수리포터입니다. 기사 읽어주는 여자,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. 오늘 칠월 이십칠일 일요일, 한화는 대전홈에서 에스에스지와의 삼 연전 마지막 경기를 치렀는데요. 결과는 아쉽게도 이 대 삼, 일 점 차 패배였습니다. 한화는 이 회 김태연 선수의 큼지막한 솔로 홈런으로 먼저 포문을 열었지만 에스에스지 최정 선수가 사 회와 육 회에 솔로포 두 방을 날리면서 분위기를 뒤집었습니다. 한화는 마지막까지 추격했지만 끝내 일 점 차를 넘기지 못한 채 이 연패를 기록했습니다. 오늘 패배에도 불구하고 한화는 여전히 리그 단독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. 오십칠 승 삼십육 패 삼 무, 승률은 육 할 일 푼 삼 리, 이 위 엘지와는 여전히 세 경기 차이를 유지 중입니다. 주말 모두 진 경기지만 그래도 힘내라는 응원을 해주고 싶네요. 그리고 또 하나, 요즘 한화의 인기가 불타오르죠. 홈과 원정 포함 서른 경기 연속 전석 매진, 케이비오 사십사 년 역사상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달리고 있습니다. 다음 주는 삼성과 새 시리즈가 시작됩니다. 과연 한화가 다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수리포터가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. 다음 리포트도 기대해주세요. 한화이글스의 모든 순간 수리포터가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.